오토를 잡은 게 아니라 오늘 백창 끝이라서 그냥 없는 거 아니에요? 어, 뭐야? 왜? 오토를 잡는 게 아니라 나를 잡아버리는데? 어, 뭐야? 어? 아니 잠깐만. 아니 갑자기 게임 종료되니까 썸네일이. <laughs> 아, 진짜. 아, 뭐야 이거? 반갑지 않은 손님이. 야! 야, 진짜네? 와. 야, 엔씨 욕했다고 정지 주네? 야, 대가리 아파. 홍재야, 보고 있었어? 욕하는 거? 아, 씨. 그거 어떻게 보지? 채팅, 그 뭐냐, 로, 로고 보는 거 있지 않나? 보여드릴게요. 채팅 로고 없음. 콩딱, 권사신. 조회된 채팅 로그가 존재하지 않습니다. 뭐 문의 넣으면 뭐 할 거야? 어차피 삼 일 뒤에 올 텐데. 문의 넣어봐야 답변이 삼 일 뒤에 올 텐데 이거 문의 넣으면 뭐함? <laughs> 아, 근데 채팅에서 욕한 적 있어요. 이제 그 뭐냐, 그 월드챗으로 제가 월드챗으로 내가 뭐냐, 안녕하세요 브이엔에스 네오입니다 할 때 너 같으면 안녕하겠냐 라고 한 적은 있어. 어. 어, 체급 아니고 그냥, 어, 삼 일, 삼 일 정지 주는데? 이제 채팅 잠그고 살아야 돼? 아, 나 이제 무섭다. 님들 인게임에서 홍재 욕하지 마세요. 엔씨 욕하면 정지 먹어요. <laughs> 그 마이크로도 하지 마세요. 네. 욕먹을만 했잖아, 솔직히.
구독 감사합니다.
욕먹을만 했잖아, 솔직히. <laughs> 씨발. 미안하다, 홍재야.
아, 그래도 이건 아니지. 아니, 살짝 현타 와요. 어. 진짜, 아니, 진짜 살짝 현타 와요. 진짜. 지금 한 달 동안 불수에다가 삼백 썼어. 이 정도면 게임은 열심히 하시잖아. 아, 삼백만 원 썼으니까 삼 일만 줬다. 아, 이제 결제 태도 더 나빴고, 이제 개씹 쌀먹충이었으면 이제 칠 일, 칠 일 정지인데 이제 삼 일 준 거다? 아하. 아, 삼백 안 썼으면 칠 일 정지다. 아까 전에 채팅창 더럽다는 거 홍재라고요? 아, 씨발. 아, 진짜 같아. 개 패치는 하면서 방송 모니터링 할 시간은 있냐? 라는 말은 절대 하면 안 되겠죠? 전장에서요? 나 전장에서 어제 욕 안 했는데. 전장 최근,
크크크, 정지맥이는 꼬라지가 북통에 북돼지 보는 것 같네.
나 어제 전장 안 가는데?
씹새끼 크크.
그냥 월켓으로, 음, 월켓으로 엔씨 욕해서 그냥 그거 정지 줬을 거예요. 그냥 그것 때문일 거임. 음. 그거 아니면 말이 안 됨. <clears throat>